우리가 지금 아주 중요한 체리 배가 운동의 주제인 권위에 대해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많이 묵상하고 또 말씀도 보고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듯이 NCMN에 있어서 네 개의 세미나가 있는데 그 중에 한 큰 제목의 세미나가 바로 영적 권위에 대한 것입니다. 그만큼이나 이것이 크게 되어 있어요. 바라기는 여러분이 제가 써놓은 책, 바로 영적 권위라고 하는 그 책을 사셔서 또 밑줄을 그어가면서 한번 또 읽어보시고 이것이 이번 이 주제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또 내일은 좀 더 이 면에서 작은 한 부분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 권위자라고 말할 때 갖고 있는 게 참으로 중요한 것이 권위의식을 가지면 안 되거든요. 또는 권위를 주장해도 안 되는 것이에요. 난 이런 권위를 가지고 있어. 난 이런 권위를 받았어. 그러니까 난 내, 내 권위에 순복해야 돼. 여러분, 이 전설 같은 그렇지만은 또 웃지 못할 이야기가 뭐가 있습니까? 내 권위는 하나님께 받은 거기 때문에 내 권위를 무시하다가는 알지, 입이 돌아가 뭐 이런다든지 또 문둥병 걸려라든지 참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권위라고 하는 것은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권위는 내세우는 것도 아니고 권위는 압박하는 게 아닙니다. 권위는 객관적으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제 신임장을 주잖아요. 신임장을 주면서 당신을 여기에 이제 이것을 맡기면서 일을 감당할 사람으로 신임장을 줍니다. 대통령이 대사에게 주는 신임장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떤 영역이든지 거기에 권위자로 세웠다면 그것이 작든 크든 간에 거기에는 하늘로부터 오는 신임장이 주어지는 것이 객관적인 결과로 이것을 증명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 바로 계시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말씀 가운데에 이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의 권위에 대해서 대항했습니다. 그때 모세는 그 자기의 권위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싸우진 않았고 변명하거나 하진 않았죠. 하나님께로 나갔습니다. 그때 주께서 이제 모세를 부르시고 그의 권위를 대항했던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면서 그 아론과 미리암에게 아주 심하게 책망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은 내가 지금 모세를 너희 권위자로 둔 것을 모르느냐? 내가 모세를 권위자로 뒀을 때는 내가 신임장을 그에게 발부했다. 그 신임장은 모세의 권위 아래 있는 모든 일에 대해서 계시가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주께서 이 권위, 권위로 두었다는 말은 그 영역의 리더로 둔 거잖아요. 그 이끌어가야 되죠. 계획을, 계획을 서로 세우고 또 그 의사결정을 하고 그걸 가지고 또 실행 단계로 옮기기도 하고 또 분별력, 판단력 있고 또 여기에 대한 목적을 세울 줄 알아야 되고 비전도 있고 방향도 있고 중간 진단도 내리고 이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권위자입니다. 근데 권위자가 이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대한 방향도 모르고 또 비전도 모르고 목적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가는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이런 상황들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권위자다. 어, 저는 이것을 명목상의 권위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라면은 늘 신임장은 계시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작든 크든 거기에 책임자가 된다면은 비전이 명확해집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걸 하라고 하셨는가? 목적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단계적 이해가 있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을 이해하고 도와주고 같이 가고 또 중간에 점검 단계도 거쳐가면서 우리가 좀 잘못 가고 있다, 다시 가자, 제대로 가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따라서 권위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신임장은 계시, 방향, 뚜렷한 이해, 이것을 가리켜 말한 것입니다.